우리 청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물론 취업이죠. 최근 기업들의 채용 시즌이 시작됐는데 취준생들은 초조하고 불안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취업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선찬 씨부터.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사학과에 재학 중인 김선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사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인 이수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사학과에서 2년째 재학하고 있는 김소연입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자, 요즘 취업 힘든데 이제 곧 이제 취업 전선에 나가야 될 그 대학 재학생들로서 야, 취업 진짜 이렇게 힘들구나 라고 좀 느낄 때 어떨 때 이런 걸 가장 좀 절실하게 느껴요? 선찬 씨부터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 이제 대화 주제가 취업과 많이 관련됐을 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대화 주제가 친구들하고 대화를 할 때.
네, 예전에는 이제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나면은 먼저 안부를 묻거나 일상 이야기를 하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친구들을 만났을 때 안부보다는 제일 먼저 취업은 어디 했니? 아니면 취업 준비를 잘 하고 있니? 이렇게 시작할 때가 많아가지고.
온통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는 게 취업 문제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수민 씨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저는 이제 학교에 예전에는 졸업 시즌이 지나고 나면 선배들이 어디에 취업을 했는지가 현수막으로 쫙 붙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그런 걸 보기도 힘들고 또 선배들이나 아니면 졸업하지 않은 동기들이 다들 공무원 시험으로 눈길을 돌릴 때 아, 취업하기가 얼마나 힘들면 아니면 일자리가 얼마나 없으면 다들 이렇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할까 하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소연 씨도 동감해요? 저학년인데 아직?
네, 저도 일단 밖에 나가서 제가 사학과 다닌다 하면 다들 왜 거기로 갔어? 취업 안 될 텐데 뭐 해 먹고 살 거야? 뭐 공무원 할 거야? 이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아, 이제는 진짜 기술 없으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취업에 있어서도 많이 힘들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우리나라 그 실업률이 지난 8월 기준으로 해서 전체적인 지표입니다. 7.2%라 그러는데 그러면 100명 중에 10명 미만 7명 정도가 지금 실업 상태란 말이죠. 동의하시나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공감하기에는.
공감하기가 왜?
아직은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최소 두 자리는 되지 않을까.
최소 두 자리는 다 동감하시나요, 그 말에?
네.
취업 전선에 나가야 될 사람들인데 직업을 선택하는데 가장 중요한 걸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안정성도 있을 것이고 급여도 있을 것이고 그러는데.
저는 직업을 보는 눈이랑 직장을 보는 눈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예.
직업을 선택할 때는 자아 실현을 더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게 당장의 내 꿈인지 혹은 뭐 최종적인 나의 목표를 위한 수단이 되는지를 보는 것 같은데 이제 직장을 따질 때는 아무래도 뭐 급여나 뭐 거리를 많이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직업에 있어서는 하고 싶은 거 하고 싶긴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직업을 만약에 갖고 직장을 얻게 된다면 저는 제일 우선적으로 급여를 생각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무래도 돈은 살아가는데 필요한 존재고 제가 워낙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돈이 있어야 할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급여는 높은데 직장이 너무 힘들어.
네.
내 적성하고 안 맞아. 너무 안 맞아.
음. 네, 그 부분에 있어서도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돈을 많이 주더라도 이 복지 차원에서 이게 좀 회사에서 이렇게 고려해주지 않는다면 아무래도 한 번 더 생각해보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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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직업과 직장의 우선 기준을 좀 다르게 두는 것 같아요.
음,
직업은 제가 좋아하고 남들과 차별화를 줄 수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게 자아 실현을 가장 먼저 보는 것 같은데 직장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선 자아 실현이었으면 좋겠지만 저도 급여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음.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무리 자아 실현이 된다 할지라도 자기가 자립할 수 없는 그 급여를 준다면 그 자체가 자아 실현이 안 되니까.
안 된, 네.
자, 블라인드 채용. 과연 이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 건지. 그다음에 선배들 말 들어보면 블라인드 채용을 한다는데 실제로 경험을 해보니 블라인드 채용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얘기 들은 적 있어요, 혹시?
친구가 이제 막 취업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면접 블라인드 채용으로 이제 취업을 했는데 면접관이 자기 아버지 지인이어가지고 높게 받았다는 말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어, 어, 어.
의미가 없어져 버리니까.
의미가 없어져 버렸다. 아, 그런 말. 수민 씨는 어때요?
저는 사실 주변에서는 잘 못 찾겠어서 그 대학생들 취업 정보 카페인 그 독취사라는 카페가 있어요.
음, 음. 뭔 주사? 어,
독취사, 독하게 취업하는 사람들의 줄임말인데요.
예, 예,
이제 이 카페를 통해서 제가 블라인드 채용 후기를 좀 읽어봤어요.
예.
그랬는데 말만 블라인드 채용이지, 뭐, 면접관이 들어가서 뭐 학점이나 학교 사는 곳을 물어본 경우, 뭐 면접관이 이름을 분명히 말하지 말라고 해놓고 자기소개할 때 이름을 말 안 하니까 너 왜 이름을 까먹고 말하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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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는 경우. 그러니까 사실은 실상 블라인드 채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음.
근데 이게 뭐 위반을 하면은 과태료를 부과한다곤 하지만 또 일일이 취업준비생들이 이런 걸 신고하고 다니기가 힘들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나는 점검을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소연 씨도 동감하시나요? 음,
주변에 특히 기업 쪽으로 취업한 분들이 많이 없으셔서 잘 몰랐는데 그래서 저는 블라인드 채용 방식에 대해서 이게 아무래도 뉴스를 통해서 정보를 얻었기 때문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이렇게 두 분께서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역시 뉴스에서와는 좀 다른 그런 단편적인 모습이 또 존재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방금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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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실이 많이 다르다는 거죠. 정부에서 권고하는 거하고 실제로 기업체에서 시행하는 현실하고는 많이 다르다는 건데, 블라인드 채용 방식이 확고히 정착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까?
네.
아닙니까? 당연히 정착돼야 한다고 생각하죠?
저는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의외네. 왜요?
아, 저는 이제 블라인드 채용 자체가 공정성이랑은 약간 저는 채용 자체는 좀 부정적인 입장이어가지고 블라인드 채용 자체가 편견을 없앤다고 하는데 이게 근본적으로 편견을 없앨 수 있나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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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럴수록 더 공정하고 투명하게 채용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최근 고위층의 취업 청탁, 그다음에 또 그게 또 현실화되는 문제들은 그러기 때문에 그나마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게 공무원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공무원 시험에 많이 매달리고 하는데, 자, 우리나라 취업 시장 전반적으로 공정하게 이루어져 나가는 과정이라고 봅니까? 아니면 아직도 불투명하고 불공정한 취업 시장이라고 생각합니까?
전에 1년 동안 기업에 근무를 했던 적이 있는데요.
어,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도 그 낙하산 직원이 있어가지고 그 회사 사내 사이트와 네이트판에 아주 난리가 났었던 경험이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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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제 주변만 해도 이렇게 낙하산, 뭐 내정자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뉴스에도 고위층의 취업 청탁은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고 제가 모르는 건 더 비일비재하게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 블라인드 채용 방식도 그렇고 어떠한 공정한 절차라고 내놓았던 것마저도 악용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좀 불공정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음, 음,
그래서 정부 혹은 이렇게 기업 차원에서 만약에 이렇게 정책을 실시하거나 이렇게 뽑겠다 하면은 거기 뽑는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그런 걸 감시해야 된다 생각하고 또 그걸 임하는 취업 준비생들도 공정하게 임해야 비로소 이게 상부상조해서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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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전 고용에 이르게 되면 이런 고민들도 덜 할 텐데 열심히 대학 생활을 했는데 사회에 나가면 그래도 우리가 사회 일원으로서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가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데 기성사회가 어떤 준비를 해줬으면 하는 그런 기대감이라든지 호소하고 싶은 거 한마디씩 해주세요.
이제 요즘 보면 고용 형태를 보면 파견직이나 아니면 뭐 11개월짜리 계약직 뭐 이런 게 많아서 구직자들의 입장에서도 힘들지만 빨리 취업을 해야 되지만 또 그런 일자리는 또 가기 싫어서 기피하게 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꾸준히 이게 내 평생 직장이다 생각해야지 더 열심히 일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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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그런 고용 형태로 근무를 하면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계약직들, 뭐 파견직들, 임시직들 이런 게 좀 사라지고 대학생들이 안정적인 고용 형태로 근무할 수 있는 제도가 도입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사라지고, 음. 참 어려운 문제죠. 나라가 어떻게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부 정책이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어, 좀 막연하게 저는 근데 정부 항상 이런 거 취업에 대해 생각할 때 약간 정부 정책 자체도 문제가 있지만 약간 대학생들의 의식 자체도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서 그러니까 모든 요즘 이제 친구들 다 취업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너는 어디를 가냐고 물어봤을 때 다들 눈이 대기업을 바라보고 있지 자신에 맞게 안 보고 무조건 대기업만 바라보고 하다 보니까 취업이 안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막연한가? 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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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왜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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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이거는 우울한 얘기인데 정부한테 어떻게 이런 것 좀 해달라고 호소할 수 있는 자체도 지금 막막하다는 거잖아요. 아니 나라가 우리 열심히 공부하는 대학생들을 위해서 어떤 걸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대학은 사실 저는 취업을 위한 등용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다른 외국 나라도 마찬가지로 대학은 취업을 위해서 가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학문을 위해서 공부하러 가는 건데 우리나라의 대학 보면은 일단은 취업을 위한 걸로 많이 변해버려서 정부가 만약에 정책을 한다면 대학은 학문을 집중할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고 그 외에 내가 취업을 원한다면 그거를 위한 따로 프로그램이나 그런 직업학교 이런 걸 많이 만들어서 전문적으로 양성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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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독일 같은 사회가 어느 정도 그렇게 이루어져 있다는데 우리나라는 대학을 못 가면 품격 있는 인간으로서 대접을 못 받는다는 인식들이 있으니까 대학을 가잖아요. 취업과 그다음에 그 대학의 역할, 그다음에 대학에 들어가는 문제, 정부 정책의 문제 이런 것들이 너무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힘들게 고민하는 대학생들을 위해서 정부가 더 많은 고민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제발 이 대학생들이 졸업과 동시에 어엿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나갈 수 있는 곧 그게 취업으로 연결된다는 말이죠. 그게. <laughs> 허심탄회 이번 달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